가수 브랜드 평판 2018년 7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1위 블랙핑크, 2위 방탄소년단, 3위 워너원 순으로 분석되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2018년 6월 26일부터 2018년 7월 27일까지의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 901만 2960개를 분석하여 소비자들의 브랜드 참여, 미디어, 소통, 커뮤니티 분석을 하였다. 지난 4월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 1억 393만 9,104개보다 4.74% 줄어들었다. 사진은 YG 엔터테인먼트. 가수 브랜드 평판지수는 소비자들에게 사랑받는 음원을 선보이고 있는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를 추출하고 소비자 행동 분석을 하여 참여가치, 소통가치, 미디어가치, 커뮤니티 가치로 분류하고 긍부정 비율 분석과 평판 분석 알고리즘을 통해 분석된 지표이다. 브랜드 평판 분석을 통해 브랜드에 대해 누가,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왜 이야기하는지를 알아낼 수 있다. 2018년 7월 가수 브랜드 평판 30위 순위는 블랙핑크, 방탄소년단, 워너원, 트와이스, 마마무, 모모랜드, 엑소, 레드벨벳, 세븐틴, 볼빨간사춘기, 여자친구, BTOB, 샤이니, 빅뱅, 아이유, 위너, 뉴이스트 W, 여자 아이들, 오마이걸, 박효신, 인피니트, AOA, 다비치, 에픽하이, 아이콘, 청하, 숀, 윤종신, 펜타곤, 멜로망스 순으로 분석되었다. 1위, 블랙핑크, 지수, 제니, 로제, 리사, 브랜드는 참여지수 222만 9,766, 미디어 지수 282만 6,878, 소통지수 359만 5,378, 커뮤니티 지수 195만 8,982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1,061만 1,005로 분석되었다. 지난 4월 브랜드 평판지수 491만 3,937보다 115.94% 상승했다. 2위, 방탄소년단, RM, 슈가, 진, 제이홉, 지민, V, 정국, 브랜드는 참여지수 225만 7,227, 미디어 지수 2, 36 6,695, 소통지수 387만 6,064, 커뮤니티 지수 210만 7,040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1,060만 7,026로 분석되었다. 지난 4월 브랜드 평판지수 802만 3,277보다 32.20% 하락했다. 3위, 워너원, 강다니엘, 박지훈, 이대휘, 김재환, 옹성우, 박우진, 라이관린, 윤지성, 황민현, 배진영, 하성운, 브랜드는 참여지수 524, 8, 15, 미디어지수 176만 263, 소통지수 323만 1011, 커뮤니티지수 204만 1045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755만 7134로 분석되었다.
지난 4월 브랜드 평판지수 1205만 4871보다 37.31% 하락했다. 4위, 트와이스, 나연, 정연, 모모, 사나, 지효, 미나, 다현, 채영, 쯔위, 브랜드는 참여지수 140만 9,505 미디어지수 271만 3,937 소통지수 169만 9,309 커뮤니티지수 148만 5,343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730만 8,095로 분석되었다. 지난 4월 브랜드 평판지수 794만 5,940보다 8.03% 하락했다. 5위, 마마무, 솔라, 문별, 휘인, 화사, 브랜드는 참여지수 81만 5,516 미디어 지수 206만 3,578, 소통지수 91만 4,899 커뮤니티 지수 158만 6,254가 되면서 브랜드 평판지수 538만 247로 분석되었다. 지난 4월 브랜드 평판지수 209만 4,684보다 156.85% 상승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 구창환 소장은 2018년 7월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 결과 블랙핑크 브랜드가 1위를 기록했다. 가수 브랜드 카테고리를 분석해보니 지난 4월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 1억 393만 9,104개보다 4.74% 줄어들었다. 세부 분석을 보면 브랜드 참여 16.68% 하락, 브랜드 이슈 15.01% 상승, 브랜드 소통 11.75% 하락, 브랜드 확산 9.02% 하락했다. 라고 평판 분석했다. 이어 2018년 7월 가수 브랜드 평판 1위 블랙핑크 브랜드는 키워드 분석에서는 예쁘다, 상쾌하다, 소중하다가 높게 나타났고 링크 분석은 제니, 런닝맨, 빌보드가 높게 나타났다. 워너원 브랜드에 대한 긍부정 비율 분석은 긍정 비율 81.33%로 분석되었다. 라고 빅데이터 분석하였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브랜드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브랜드 평판의 변화량을 파악하고 있다. 이번 브랜드 평판 조사는 2018년 6월 26일부터 2018년 7월 27일까지의 블랙핑크, 방탄소년단, 워너원, 트와이스, 마마무, 모모랜드, 엑소, 레드벨벳, 세븐틴, 볼빨간사춘기, 여자친구, BTOB, 샤이니, 빅뱅, 아이유, 위너, 뉴이스트 W, 여자, 아이들, 오마이걸, 박효신, 인피니트, AOA, 다비치, 에픽하이, 아이콘, 청하, 숀, 윤종신, 펜타곤, 멜로망스, 헤이즈, 로꼬, 폴킴, 닐로, 에일리, 성시경, 10cm, 김하온, 민경훈, JBJ, 로이킴, 황치열, 갓세븐, 벤, 하이라이트, 정승환, 임창정, 펀치, 다이나믹 듀오, 선미에 대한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으로 이루어졌다. 최주릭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